안녕하세요. 미국살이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미국 이민 후에 후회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들을 차분히 정리해보려 합니다. 이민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고 잘못 준비하면 평생 후회로 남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언어와 문화의 장벽. 영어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너무 다른 세상일 수 있습니다. 뉴스 하나 보면서도 은행이나 병원에서 말 한마디 놓치지 않으려는 긴장감, 피로감이 점점 쌓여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언어라는 건 의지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싸워야 하는 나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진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다면 시간, 에너지, 감정 모두 전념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낯선 단어와 문화, 표현에 부딪히면서도 나는 이 새로운 도전을 계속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예상보다 훨씬 높은 생활비와 물가. 미국에 살다 보면 렌트비, 전기가스비, 의료보험, 보험료 등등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만 해도 한숨이 절로 나올 때가 있어요. 렌트비만 해도 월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도 흔하고요. 거기다 넓은 땅, 부족한 대중교통 시스템 때문에 차는 사실상 필수인 주가 많습니다. 차를 사면 끝일 것 같지만 보험 유지비, 주차비, 매년 내는 자동차 등록비까지. 직장 다니는 분들도 실제로는 저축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분들 많습니다. 세 번째, 외로움 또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고립감. 타지에서 살아간다는 건 그 자체로 외로운 일이에요. 언어가 완전히 통하지 않는 곳에서 문화적으로도 거리감이 있는 사람들과 매일 새로운 상황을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외로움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사람은 많은데 정작 마음 나눌 사람은 없는 느낌, 공감하실 분 많을 겁니다. 네 번째, 커리어 리셋. 한국에서 잘 다니던 직장, 전문직, 공무원, 교사, 간호사, 회계사. 미국에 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의료, 법률, 교육 분야는 미국 내 학위나 라이센스가 있어야만 일을 할 수 있어서 학교를 다시 다니거나 자격증 시험을 준비해야 하기도 해요. 경력을 인정받으려면 미국 현지 회사에서의 실무 경험도 필요하고요. 그동안의 경력과 자존감이 한순간에 무력해지는 기분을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섯 번째, 너무 급하게 이민을 결정한 것. 한국이 힘들어서 떠나고 싶다. 그냥 여기 말고 어딘가에서 다시 시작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이민을 결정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있는 자리에서 불행했던 사람이 다른 나라에 간다고 갑자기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현실이 힘들다면 먼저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무엇을 바꾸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고민해보고 그 후에 이민이라는 선택이 나와 맞는 길인지 충분히 비교하고 분석해서 결정하셔야 해요. 이민은 결코 도피가 아닙니다. 심사숙고 끝에 내린 준비된 선택일 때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이민이 틀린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막연한 기대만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 영상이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살이 꿀정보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